문경시가 아리랑 도시를 선언했습니다. 아리랑과 관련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전승, 보전에 앞장서 아리랑 중심도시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문경의 나무 이름이 사설로 얽힌 문경새재 아리랑입니다. 각종 아리랑에 문경새재가 고갯길로 등장하고 서양에 처음 소개된 한국 아리랑도 문경새재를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아리랑 기념비를 세우고 구전되어온 아리랑 가사 만여수를 붓글씨로 기록하며 아리랑 고장 만들기에 주력해온 문경시가 아리랑 도시를 선포했습니다. 문경새재 아리랑을 상징하는 로고와 로고송을 공개하고 아리랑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문경읍을 중심으로 아리랑 비림을 조성하고 아리랑 마을도 만들기로 했습니다. 또 북한과 해외의 아리랑 가사도 수집해 서예로 기록하고 아리랑 재단도 설립하며 국립아리랑무형문화센터도 유치하기로 했습니다.
아리랑은 늘 진화하고 있습니다. 한민족과 다문화 사회의 애환과 설움, 기쁨 그 모든 것을 문경에서 만들어내면 어떻겠습니까?
세계유산 반열에 오른 아리랑이 국내를 넘어 세계인의 공감을 얻을 수 있도록 보편성과 세계화에 중점을 둘 것을 전문가들은 주문하고 있습니다.
아리랑을 통해서 저항 대동 상생 정신을 애국인에게 보편화하는 것이 오늘날 아리랑의 세계화의 방향이라고 봅니다.
아리랑 도시 주도권 잡기에 가장 먼저 나선 문경시의 행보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